세계에서 가장 시끄러운 동물 하면 어떤 동물이 떠오르시나요? 소리는 다 다르지만 저마다의 생존과 소통을 위해 아주 큰 소리를 내며 살아가는 동물들. 옆에 서면 귀가 터질 것 같은 세상에서 가장 시끄러운 동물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구. 하이에나.
Hyena.
하이에나는 사자와도 맞설 수 있는 몇 안 되는 동물 중 하나입니다. 특히 모든 하이에나 종 중에서 점박이 하이에나는 성격이 포악하고 잔인하다고 합니다. 킥킥대며 웃는 것 같은 소리를 내는 하이에나의 소리는 백십이 데시벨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팔. 회색 늑대.
Gray wolf.
서부 늑대라고도 알려진 이 회색 늑대는 주로 북미와 유라시아의 외딴 곳에 거주한다고 하는데요. 그들은 먹이를 쫓을 때나 영역을 형성하고 다른 무리에게 경고를 할 때 큰 소리로 짖거나 울부짖는데요. 회색 늑대의 소리는 백십오 데시벨로 늑대종 중에서도 가장 시끄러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칠. 코끼리.
Elephant.
코끼리는 크기와 소리가 가장 큰 동물 중 하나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코끼리는 장거리 통신을 위해 독특한 적외선 및 지진 주파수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엄청난 몸집 덕분에 위험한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은 코끼리는 위험하다고 느낄 때나 다른 동물들을 위협할 때 아주 큰 소리를 냅니다. 코끼리의 소리는 백십칠 데시벨 정도라고 하네요. 육. 북방 코끼리 물범.
Northern elephant seal.
북방 코끼리 물범은 육지의 코끼리와 크기나 외모가 극단적으로 닮았기 때문에 이름을 이렇게 지었다고 하는데요. 짝짓기 기간 동안 매우 큰 소음 수준의 소리를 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북방 코끼리 물범은 각각의 소리가 고유하며 주파수로도 구체적으로 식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들의 시끄러운 소음은 백이십육 데시벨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카카포.
Kakapo.
앵무새 중에 가장 크고 무거운 것으로 알려져 있는 카카포라는 새를 아시나요? 또한 카카포는 유일하게 날지 못하는 앵무새라고 하는데요. 수컷이 교미할 상대를 찾을 때 내는 독특한 소리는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쇠소리 같은 고주파 소리는 최대 백삼십이 데시벨까지 낸다고 하네요. 사. 불독박쥐.
Bulldog bat.
어부박쥐, 낚시꾼 박쥐 등으로도 알려진 불독박쥐는 박쥐 중에서도 가장 시끄러운 소리를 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박쥐라고 해서 동굴에 사는 것은 아니며 나무 구멍이나 바위 틈에 서식하며 수생곤충이나 물고기까지 사냥한다고 합니다. 이 시끄러운 불독박쥐는 백사십 데시벨 이상의 소음을 내는데요. 그들이 내는 소음은 초음파 주파수에 해당하여 사람은 거의 들을 수 없다는 것이 흥미로운 점입니다. 삼. 짖는 원숭이.
Howler monkey.
주로 중남미 숲에 서식하고 있는 짖는 원숭이는 약 오 킬로미터 거리에서도 포착할 수 있는 큰 소리를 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들이 내는 소리는 백이십팔 데시벨 정도로 울창한 숲속에서도 소리가 정확하게 잘 들린다고 하네요. 이. 타이거 피스톨 새우.
Tiger pistol shrimp.
타이거 피스톨 새우의 앞발은 순간적으로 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이백십팔 데시벨이 넘는 소리를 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내핑 새우라고도 알려진 이 새우는 순간적으로 물고기를 기절시켜 먹이를 사냥할 수 있습니다. 일. 향유고래.
Sperm whale.
향유고래는 살아있는 동물 중 가장 시끄러운 동물이며 현재까지 이보다 더 큰 소리를 내는 동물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다른 거대한 고래인 대왕고래는 최대 백팔십팔 데시벨의 소리를 낸다고 하는데요. 향유고래는 고래들 중에서도 최대 이백삼십 데시벨의 소리를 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중에서 향유고래의 소리는 약 팔백오 킬로미터 거리에서도 들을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하네요.